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공부를 도와주는 꼰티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소프트웨어는 무엇일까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의 개념과 소프트웨어가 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겠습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교과서의 글과 그림을 살펴보며 오늘 공부할 내용을 눈으로 확인해 봅시다. 다음을 함께 읽고 과거의 생활 모습과 현재의 생활 모습을 비교하여 봅시다. 과거 집 열쇠를 잃어버렸을 때에는 다른 가족을 기다리거나 수리업체를 불러 문제를 해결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전자잠금장치 사용으로 열쇠가 없어도 비밀번호만 누르면 문을 열 수 있습니다. 과거 극장에서 영화를 보기 위해서는 줄을 서서 티켓을 구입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현장에 가지 않고도 컴퓨터나 휴대전화를 이용하여 티켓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편지를 부치기 위해서 우체국을 가거나 우체통을 찾아 편지를 넣어야 했습니다. 지금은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언제 어디서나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거의 생활 모습이 현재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선으로 연결해 봅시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활동을 한 후 재생합니다. 과거와 현재의 생활 모습이 무엇 때문에 이렇게 변화했을까요? 생각해보고 답변해 봅시다. 생각해 보았나요?
전자 제품 사용으로 생활 모습이 변화되었습니다.
소프트웨어의 발달로 변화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소프트웨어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생활 속에서 소프트웨어가 사용된 사례를 찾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가 우리 생활에 미치는 영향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활동 순서도 눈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읽어본 후 재생해 주세요. 먼저 하드웨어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하드웨어란 컴퓨터와 관련된 모든 전자장비를 표현하는 단어로 실제로 만질 수 있는 기계 장치를 말합니다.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하드웨어에는 컴퓨터, 스마트폰, 태블릿 PC 등의 기기뿐만 아니라 전기밥솥, 세탁기, 로봇 청소기와 냉장고 등의 가전제품도 해당됩니다.
그럼 소프트웨어란 무엇일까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교과서를 충분히 읽어본 후 재생합니다. 잘 읽어보았나요? 선생님과 함께 정리해봅시다. 소프트웨어란 하드웨어 기계장치를 움직이게 하는 컴퓨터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또한 하드웨어가 처리할 일의 순서와 방법을 알려주는 명령을 모아놓은 것을 말합니다. 그럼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소프트웨어는 무엇이 있을지 영상을 잠시 멈추고 생각한 후 재생합니다. 소프트웨어에는 윈도우나 안드로이드 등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한글, 엑셀, 파워포인트, 다양한 애플리케이션 등 컴퓨터나 스마트폰에서 여러 가지 작업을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세탁기, 냉장고 등 전자제품에 내장되어 하드웨어에게 명령을 내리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소프트웨어는 하드웨어와 서로 어떤 관계가 있는지 생각해 볼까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충분히 생각한 후 영상을 재생합니다. 생각해 보았나요? 기계 장치인 하드웨어가 작동하기 위한 명령을 내리는 것이 바로 소프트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에 비유하면 사람의 몸은 하드웨어이고 생각과 마음은 소프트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는 컴퓨터나 휴대전화, 전자제품 등의 하드웨어 안에 있으며 하드웨어가 작동할 수 있는 이유는 하드웨어 안에 소프트웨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평소 컴퓨터나 휴대전화를 언제 사용하는지 생각해 봅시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충분히 생각한 후 스스로 말해 봅시다. 말해 보았나요? 네, 다음과 같은 이유로 사용하곤 합니다. 그럼 우리 생활 속에서 사용하는 소프트웨어가 무엇이 있는지 알아봅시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교과서를 살펴보며 생각해 봅시다. 생각해 보았나요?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정보를 검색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음악이나 동영상을 재생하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버스 도착 시각을 알려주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불이 났을 때를 알려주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문서를 작성하거나 사진, 그림을 편집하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내일이나 한 주간의 날씨를 알려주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세탁기에는 옷감의 종류에 따라 세탁 방법을 설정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밥솥에는 밥의 종류에 따라 가열 시간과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또한 밖에서도 집안에 있는 전자제품을 끄고 켤 수 있습니다. 이런 기술을 사물 인터넷이라고 하는데요. 사물 인터넷은 센서와 통신 장치가 부착된 사물들이 인터넷으로 연결되어 정보를 주고받는 기술입니다. 다음으로 소프트웨어가 우리 생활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잠시 영상을 멈추고 충분히 생각한 후 말해봅시다.
사람이 해야 할 일을 소프트웨어가 대신해줍니다.
직접 가지 않아도 물건을 살 수 있습니다.
정보를 쉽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
네, 소프트웨어가 없다면 아주 불편할 것 같네요. 소프트웨어가 우리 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봅시다. 내비게이션은 처음 가는 길도 헤매지 않고 쉽게 찾을 수 있게 해주어 편리합니다. 아침이 되면 자동으로 꺼지는 가로등은 전기를 아낄 수 있어 경제적인 생활에 도움이 됩니다. 자율주행 자동차는 앞차와의 거리 등을 자동으로 유지해 주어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음악도 듣고 게임도 할 수 있어 여가 시간을 즐겁게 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하루에도 여러 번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며 생활하고 있네요. 만약 소프트웨어가 사라진다면 어떻게 될지 상상하여 생각 그물로 표현하고 발표해 봅시다. 학교에서, 가정에서, 사회에서 어떤 불편이 있을지 생각 그물을 이용하여 떠올려 봅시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활동을 한 후 재생합니다. 다 하였나요? 가족 또는 친구들과 이와 관련하여 이야기해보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이 공부를 열심히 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소프트웨어를 사용한 사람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문제를 해결한 후 재생합니다. 풀어보았나요? 정답은 무엇인가요?
4번입니다.
네, 훌륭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절차적 사고의 개념과 일상생활 문제를 절차적 사고로 해결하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봅시다. 공부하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